하영한테 졌었지. 넌 나 이겼으니까 나한테 게임으로 죽어봐야지.
그때는 3대2로 이긴 것 같은데 이번에는 4대 0으로 이길게. 이영호 선수까지 딱 잡으면은 더할 나위 없을 것 같아서.
어린이 대공원 무대에서는 단 한 번도 패배를 한 적이 없는 이영호 선수와 대결을 펼치게 되는데요. ASL 다섯 번째 결승전이 올라왔고 또 왕이 되는 킹슬레이어. 이제는 왕이 아닌 갓을 잡아야 돼요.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 함성으로 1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두 개의 테스코 돌아가고 있고요.
그리고 이거 fake 벙커라고 볼 수 있어요.
벙커 짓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정면 수비 튼튼하게 하는 것처럼 이제 상황을 보여주고 그다음에 뭐 dropship을 활용을 해서 상대방의 본진 안쪽을 지금 건드려 보겠다라는 건데 벙커를
네. 들어와요.
검증하러 왔어요.
없는 거 봤습니다.
벙커를 짓는 것이 과연 정면을 완벽하게 수비하기, 멀티하기 위한 방법이냐?
예. 들어갑니다.
괴롭히기 시작을 했죠.
자, 벙커 무시당했고요.
네.
네.
자, 점사 싸움인데요.
자, 깊숙하게 들어왔는데 결국 들어와서 상대방을 본진 안쪽까지 만약에 들어가서 병력을 다수 잡아내지 못하고 오히려 자신의 병력이 먼저 지금은 끊기게 되면은 들어왔었던 것이 손해가 되는 거죠.
예, 진짜 와, 과감하게 들어왔습니다.
네.
예.
보통은 그냥 앞마당 command center 확인 정도만 하거든요.
그렇죠. 자, 정면에서 dropship은 벌써 나왔는데 병력 빼기가 약간 애매하긴 하거든요.
예. 예.
정면으로 계속 수비를 지금은 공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장윤철은 알고 있을 수 있어요.
네.
하지만 지금 이렇게 과한 공격을 했다라는 것은 그냥 상대방이 그냥 vulture들을 dropship에 태울 만한 그런 시간 자체도 주지 않기 그런 위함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일단은 반반 나눴습니다.
네.
4vulture가 지금은 떨어지는 상황인데,
반응. 굉장히 좀 빠르게 아까 전에 좀 맞았던
자, 체력이 좀 빠져있던 vulture가 있었는데 지금 일단은 잡혔고요.
네, 하나, 두 개. 추가를 끊어주고 있습니다. 아케이드 잡고 가요.
네, dropship을
어! 벙커 깨졌어요. 벙커 깨졌어요.
예, 살려가기는 했습니다만은 그 와중에 리페어가 약간 늦어서 two dragoon에 지금은 벙커가 깨져버렸습니다.
네.
그냥 리버로 가라는 상태에서 이어가는 아주 공격적인 판단을 했습니다.
그렇죠. 이제 시즈 모드가 끝났습니다. 입구 쪽 압박.
예.
시즈 모드.
문제는 자, 저 dragoon 숫자에 맞게 저 SCV를 붙여야 되기 때문에 좀 위험한 상황이 될 수 있었는데 시즈 모드가 알맞게 됐습니다.
네.
자, 눈치를 채긴 했는데 dragoon들이 이제 공격합니다.
네 개요. 자, 피해를 좀 최소화해야 되는 상황인데요. Reaver Scarab.
집요한데요.
와, 계속 노려요. 자원줄 노립니다. Vulture.
네.
오우!
아, 네.
와, 길어요. 원활하게 자원줄을 돌리고 있지 못해요. 또 와요, 또 와요.
옵저버로 그쪽 비슷하게 지금 observer가 떠있긴 한데 dropship이 그 동선에 지금은 걸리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 지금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앞마당의 probe가 셋밖에 없어요.
어우! 집요하게 노립니다.
네.
지금도 최소 6, 7기 잡았거든요. 이거 dragoon도 언덕 drop까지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와, 예.
나뉘어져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냥 아래쪽 위쪽 그 살아남았었던 dropship으로 계속해서 vulture 그냥 시간 날 때마다 내보내면서 멀티를 있을 때 제대로 돌아가지 못하게 만듭니다.
와! 네.
다시 여기 또 두 기.
또 여기 두 개.
그런 대규모 탱크 부대입니다.
그렇습니다. 게이트웨이 확보가 좀 늦어졌고 마인도 지금은 중심부에 그냥 끌려서 나왔고 zealot은 준비됐는데 아직 발업도 안 됐어요.
아우! 네, 들어가서
예.
자, 그래서 3셔틀.
뚫어낼 수 있나요? 뚫어낼 수 있나요?
자, zealot 숫자가 좀 부족한데요.
Defensive.
네.
자, 마인 앞쪽으로 붙지 못했고 zealot이 녹아요.
Defensive matrix로 정면에 있는 탱크를 살려냈고 남아있는 탱크가
GG
이제
GG.
Vulture 견제로 세 번째는 들어놓고 상당 손발이 묶어냈습니다. 1세트 대결 이영호 선수의 승리. 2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Barrack을 먼저 짓고 난 이후에 앞마당 쪽에 command center를 일찍 지어서 조금 자원적으로 풍족한 상황을 먼저 아까 그 probe죠.
두 번째.
아니 사거리가.
아까 그 probe죠.
<laughs>
자, 1kill.
영웅 probe예요.
네.
마린 4기 들어오는 거 잡아놓고 넥서스 타이밍 보고 여기 하나가 게이트 하나
자, 이거 곤란한데요. 게이트 하나만 맞네요.
예, 장윤철 선수의 판단인데요.
예.
탱크로 그래서 전진하면
자, 끌어내고.
오, 점사 조심해야죠.
들어가네요. 점사 점사 두 개, 세 개 갑니까?
야, 웬만하면 이 타이밍에 어느 정도 교환 3개까지 가능합니다.
세
자, 탱크 셋.
그리고 자, dragoon 두기 생존.
개.
네, 이후에 200 모으면서 2업 찍는 것은 뭐 시간 문제거든요.
아,
아, 반응 늦어요.
네.
네, 캐논이 좀 완성되기 전에 vulture가 먼저 왔습니다.
자, 반반 나누기죠, 이건.
네, 둘둘
대비 확실한데요. 자,
네.
터렛 공사 좀 진행 중인데요.
vessel도 안쪽에 마인까지.
자,
마인!
아, 마인!
마인.
어우! 자, 들어와서 여기서
탱크 둘과 vulture도 지금은 들어와 있었어요.
네, 그 zealot 달려붙으면서 이 방어 타워들이 깨고 있는데 여기는 탱크까지 배치가 돼 있거든요. 그냥 촘촘히 지어놓은 터렛 철거 작업.
네, 테란이 나올 만한 틈을 한번 노려보려고 하고 있는데
네,
아, 예, 시야가 부족했습니다.
수비 병력이 있었어요.
마음은 급했는데 우측의 탱크들이 대기 중이었어요.
병력 있어요. 네, 바로 녹아버리죠. 리버 하나까지, 리버 두 개까지 활용해주면 데미지 입힐 수 있나요? 장윤철 그냥 녹아버리고 있습니다.
병력이 센터 쪽으로 나간 것도 아니고, 예, 200병력, 수비 병력 다 뽑았고 그 타이밍에 예, 나올 만한 타이밍에 리콜을 시도해가면서 추가 확장기지 쪽에 probe를 좀 이동시킬 수 있는, 상황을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 테란 병력이 어마어마합니다.
이영호 선수 200병력. 어우! 다시 한 번 파고듭니다만 EMP. 네. 와! 네.
예.
자, 뒤에서 지금 밀고 들어오는데요.
상대가 완벽한 반응을 항상 보일 수는 없잖아요. 지금은 진짜 좀 힘들어 보이는 그런 상황에서 진짜 좋은 시기에 테란 병력들이 애매한 위치에 있을 때를 잘 노렸습니다.
그렇죠. 프로토스의 병력을 지금은 상대하겠다라는 생각으로 지금은 나왔죠.
예.
네.
축적된 자원도 어느 정도 있으니까.
자원은 지금 넘쳐 흐르는 테란이다가 11시 확장 같은 경우에는 줘도 그만인 테란이다 보니까 그냥 과감하게 뛰쳐나왔습니다. 흔들리기 싫다라는 거죠.
그렇죠. 어쨌든 리콜된 병력 상대 안 하면은 리콜된 병력을 빼고 난 이후의 병력과 싸움하는 거잖아요. 펼쳐져 있는 병력이 상대 추가 병력을 막아낼 수 있는 상황도 지금은 아니기 때문에 자, 있는 병력 리버까지 점사해서 잡아냈고요.
네. 아우, 리버 점사.
중앙에 있는 지원 병력들도 감히 돌아오지 못하는 상황이고 가스량이 넘쳐나는데 이 부분을
아,
네.
전혀 소화를 못했습니다.
지금 탱크만 어떻게든 이 병력 좀 몰아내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두 군데
자, 정면 병목 구간을 잡았습니다.
입구 잡고 나오는 병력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지금 현재 상황에서.
예. 게다가 또 좀 추가적인 그런 확장들도 이영호 선수와 좀 가까운 지역에 확장들이 지어져 있기도 하고 마음만 먹으면 그냥 간단히 부전할 수 있는 이영호 선수예요.
네. 게이트 라인 앞쪽을 좀 잡았습니다.
취재.
이제
취재 다시 한번 입구를 틀어막고 승리를 따내는 이영호 선수 두 번째 세트 따내면서 2대0 앞서나갑니다. 세 번째 대결 장윤철의 승리를 따내야 되거든요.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세 번째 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레이스 한기가 정찰 떠나고 있죠.
네.
아래쪽으로 돌아갑니다.
다른 쪽의 확장기지 지역을 야, dragoon 하나가 여기 지금 서 있었어요.
진짜 황당하겠는데요.
오, 아, 이걸
예.
<laughs>
예, dragoon이 만나서 지금 위로 꺾었는데 여기 확장이 완성돼 있어요.
네. 네, 위로 꺾었는데 확장이 있었습니다.
잡았습니다.
팩토리가 없잖아요. 하나밖에.
그렇죠.
네.
원팩.
나갈 수가 없었어요.
예, 원팩 원스타에다가 터렛까지 건설을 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우,
자, 버티기.
오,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Stargate.
중앙에 있는 확장은 부숴줘도 된다라는 생각도 갖고 있는 그런 추가적인 확장과 함께 또 캐리어입니다.
네, 플리피 공원.
지금 장윤철 선수가 지상군을 세워놓고 싸울 만한 공간이 없었어요.
네, 오, 탱크 맞습니다.
자, 공간이 없었는데 자, 여기서 일방적으로 잡히는 것이 아니라
아, 녹아요.
네.
자, 못 올라오게 하는 정도껏 dragoon 살려놔야 되는데요.
네, 들어 녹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추가 병력들 중에 골리앗이 이제 당도하는 상황인데 이 골리앗이 오는 그 동선을 dragoon 소수가 원래는 가서 골리앗이 이 전쟁에 빠르게 합류 못하도록 상황을 사실은 만들었어야 되거든요.
네. 언덕 위쪽까지 올라옵니다. 골리앗 숫자. 자, 추가로 캐리어가 나왔습니다만 interceptor 채워야죠.
예.
예, 자, 시간이 걸리죠.
좀 이 골리앗 숫자를 좀 줄이기 위해서 저 부분에 서 있었는데 거의 다 잡혔습니다.
네.
이건 판단 미스예요.
그렇죠.
언덕 믿고 dragoon을 사용했는데 좀 대규모 탱크 부대에겐 그 언덕 위쪽 dragoon이 별 의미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저 좁은 길목을 못 올라오게 하는 그런 액션을 보여줘야 되지 않았을까 싶은 그런 아쉬움이 느껴졌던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네. 캐리어 모아서 어떻게든 이 병력들 걷어내야 되거든요.
네.
추가적으로 나오는 그 캐리어는 나와봤자 바로 도움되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자, 지금 모아나온 캐리어를 통해서 극복하는 수밖에 없어요.
네.
그렇습니다. 지속적으로 지금은 돌아가고 있는 확장 기지를 바탕으로 상대방의 병력을 야금야금 이런 어떤 그 캐리어의 공중 병력이라는 것을 활용을 해서 본진 쪽을 지킨다기보다도 계속 병력을 좀 갉아먹으면서 최대한 모아가는 이런 플레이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죠.
네. pylon을 깹니다. 자, 이러면 돌아가지 못해요.
지금은 대비하지 않아도 되니까 골리앗 위주로만 지금은 부대 편성을 했고 본진 쪽에서 더 이상 뭐 항전을 하는 게 아니라 캐리어가 그냥 멀티 지역 쪽을 센터 쪽 쪽을 지키는 판단을 했죠.
네.
본진 쪽을 어쨌든 못 막으니까.
그렇죠. 각개격파를 해야 됩니다. 이 숫자 쌓이지 않도록 이 병력 숫자를 줄여줘야 돼요.
계속해서 병력을 뽑을 만한 자원은 있거든요. 그리고 뭐 테란이 지금은 어쨌든 앞마당과 그다음에 추가 확장기지, 양쪽 확장기지에서 생산된 병력을 가지고 계속해서 밀어붙이고 있는 GG.
취재
GG!
캐리어마저 손발을 묶으며 승리 따냈습니다. 세트 스코어 3대0으로 앞서 나가는 이영호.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네 번째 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중요한 그 순간에서의 판단 그런 능력, 판단을 하는 그런 능력.
네.
그런데
오, 기다리고 있었어요. 추적하나요?
probe도 조금 위험합니다.
아, 리페어.
아, 기다리고 있어요.
네, 기다렸다가 그냥 상대 리페어 안 하고 있을 타이밍에 한 번 더 깊숙하게 들어오면 probe 잡아내겠다라는 이런 심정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네.
욕심 부리지.
아, 이거 미네랄 400 넘겨요.
예,
네,
command center 올립니다.
장윤철의 원드라 넥서스 그 욕심에 화가 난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상황이 나와야 됩니다. 지금은 장윤철 선수가요.
예, 이게 무조건 돼야 되는 것이 9시 마인까지 박혀 있어서 넥서스가 안 지어지거든요.
세 개 더 와요.
그냥 배짱 좋게 멀티한 것을 후회하게끔 상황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자, 탱크, 자, dragoon은 못 받으나갑니다.
하나. 어우, 좀 살려야 돼요.
추가 병력.
예, 자,
자, SCV가 저 탱크와 vulture 사이를, 저 dragoon과 탱크 사이를 잘 막아섰어요.
일꾼. 네.
가두기. 그러면서 추가적인 병력은 좀 부실하네요, 숫자가. 마인 때문에 짓지도 못하고.
네.
그렇죠.
자원이 800 넘어요.
아, 탱크가, 요 탱크가, 자, 탱크가
야, 이게 아래쪽 탱크까지.
아, 이거 안 되나요?
리페어!
어우.
아래쪽 탱크가 또 때리고 있습니다.
캐리어도 거의 어쩔 수 없이 넘어간 듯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네, 셔틀.
네.
아!
자, 셔틀 일단은 떨어졌고 언덕에 zealot 떨구면서,
자, 오,
들어 밀어버리나요?
자, 위쪽에 탱크 하나는 지금은 죽였고, 점사
자, 점사, 점사.
자, 오른쪽 탱크.
오,
barracks 밑에 자리 못 잡게.
자, 달려들어요.
자, 점사 다시 한번.
자, 탱크 살았고,
점사. 하나.
자, 이제 세 개.
네.
자, 아, 이게 병력.
체력적으로
아, 여기
아! 데미지 들어가서 힘이 빠지고 있습니다.
네, 지상군과 어느 정도 밸런스가 맞아야 캐리어가 그만큼 더 힘을 받는 건데 많이 모아서 저 캐리어를 바탕으로 상대방의 병력을 좀 끌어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이병력.
위쪽에 있는 병력까지 그리고 게이트에서 생산되는 병력까지 총동원돼야만 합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뒤로 돌아가서 상대방의 탱크 끌어내고 앞바닥이 밀리는 한이 있더라도 트리플 지역 쪽에 자원줄이 지금은 돌아가고 있는 이런 상황이라서
네. 과연 끌어낼 수 있을까요?
아래쪽에서
인터셉터도 제대로 안 차 있어요.
예, 탱크의 포격이 지금 넥서스를 때리고 있기 때문에 그걸 걷어내려고 지금은 간 건데요.
예.
네, 자원줄 살려야 됩니다. 자원줄 살려야 돼요.
자, 위쪽에서 예,
병력 손해 없는 상태로 다 잡아내야 되는데요.
네, 잡아야 돼요.
넥서스가 터지지 않은 상태에서 자, 캐리어로
뒤에 지상병력까지 이병력 한 번은 막아야죠.
자, 예, 탱크 일단은 탱크를 걷어내면은 이후에 자, 넥서스가 마무리가 안 된 상황이라서 이쪽 언덕에서 예, 넥서스
아, 체력!
체력이 하나.
예, 위쪽에 올라오던 아래쪽에서 포격하던 탱크를 잡아냈었던 상황인데 dragoon하고 힘을 합쳐야 되죠.
네. 그렇죠.
야, 지금 이 병력도 부담인데 추가
골리앗 많아요.
아우,
병력들이
예, 물밀듯이 밀고 내려옵니다.
이 지역을 그냥 내주게 되면 요쪽 넥서스, 그 다음에 위쪽에
병력이 너무 많아요.
넥서스 점사!
dragoon, 아, 점사.
깨졌어요. 희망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네, 아래쪽에서 추가되는 어떤 그 dragoon이 세 정도 있었던 상황인데 자, GG.
제재
제재!
스타크래프트의 역사를 새롭게 쓴 선수가 나왔습니다. 개인리그 통산 10회 우승, ASL 4회 우승 이영호.